사실 저는 그거 보면서 우리 또 몬베베 분들도 너무 감사했고 또 몬스타엑스 분들이 또 기현 씨와 또 IM 씨가 진행을 해주셨잖아요.
네네. 네네. 맞아요.
너무 잘 봤고 저희가 또 이렇게 잠깐 비는 공간 저희가 좀 꽉꽉 채워보려고 하는데 네.
네네. 그래서 저희가 또 심야아이돌로 또 한 달 동안 여러분들과 또 함께 합니다.
네네.
네. 여기 몬베베 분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셔서 예, 또 함께 해주고 계시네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또 인스피릿 여러분들과 또 사이좋게 아, 저희 몬베베도 있어요 하고 이렇게 또 예, 몬베베도 껴주세요 라고.
네네. 아, 몬베베 분들 감사합니다. 몬베베 껴주세요.
아, 당연히 껴드립니다.
들어와, 들어오세요.
예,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예, 저희와 또 함께 하시고 예.
댓글에 두근두근 몬베베 출첵, 인스피릿 출첵 함께 해줘요.
네네.
막 사랑합니다.
몬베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굉장히 많아요.
아, 몬베베 분들이 되게 많아요. 와우, 감사합니다.
예. 아니, 정말 놀라셨을 거 아니에요.
인스피릿 된 몬베베.
심야아이돌 이제 보려고 딱 들어왔는데, 갑자기 웬 인피니트.
그냥 켰는데. 그러니까 왜 모넥이 없지?
예.
모넥이 없지 이랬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해가지고 예.
네네, 그러니까요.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지켜봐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아, 베스트 햄프 님이 또 보내주셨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햄프.
저 몬베베인데요. 울 모넥 미국 간 동안 다른 분들이 하면 정말 안 들으려고 했는데 <laughs> 인피니트라는 얘기에 냉큼 왔습니다. 네, 저희가 정말 사랑하는 심야 아이돌을 두 분이 맡아주신다니 너무 든든하고 좋더라고요.
와우.
몬베베도 한 달 동안 열심히 보러 올게요. 인스피릿 분들도 반가워요 라고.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와우.
인사 요청을 했어요.
감사합니다.
인스피릿 분들 인사 받아주세요.
인사 받아주세요, 우리 인스피릿 반갑습니다.
예, 인스피릿 분들도 반가워요라고 이렇게 귀엽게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예, 귀엽네요. 감사합니다.
예. 저희가 이제 모넥 분들이랑 또 다음에 공연할 때 정말 이제 인스피릿 분들과 몬베베님들이랑 또 같이 보실 수도 있잖아요.
네네. 네. 아, 진짜 그럴 수 있겠네요.
언젠가는 또 공연하다가.
네, 사실 저희가 몬스타엑스 모넥 분들이랑도 많이 겹쳤었잖아요, 활동이.
예. 네네네.
데뷔 초 때도 그렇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 기억이 좀 나네요.
그니까요.
좋았던 기억이죠.
그런데 이제 또 팬분들께서 또 같이 만나면은 또 이제 감회가 굉장히 새로울 것 같아요.
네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뭐 친구처럼.
네.
네.
몬베베는 참치 않기 약속분께서 보내주셨는데요.
네, 참치.
네.
갑자기.
참치. 자, 안녕하세요, 오빠들. 침대에서 졸다가 들어왔는데 진짜 잘생기셨네요.
성종 씨도 잘생겼네요, 오늘.
Very very handsome. 감사합니다.
예, 예.
너무 감사하고요. 처음에는 <laughs> 죄송해요. 근데 너무 잘생기셨어요. 진짜 진짜 제 눈 호강하네요. 진지함이라고 하시고요.
진지함.
사실 오늘 너무 힘이 들고 힘들었는데 오빠들의 눈부신 외모 눈이 너무 행복해서 오늘 하루 있었던 많은 일들이 싹 다 녹아서 없어진 느낌이에요.
오.
그냥 고맙습니다.
아이고.
근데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할게요. 진짜 댕 잘생기셨어요.
잘생겼다.
윙크 한번 날려주세요.
네, 성종 씨 한번 날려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인스피릿
인스피릿 보고 있어.
몬베베
보고 있나. 서럽게 서럽게 원한다.
아, 또 인스피릿 분들과 또 몬베베 분들께서 또 많은 성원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어쩜 이리 사랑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맞아, 몬베베. 아, 그러게요. 사실 우리 모넥 분께서 아임께서도 막 불안하다고 이런 말씀을 마지막 방송 때 해주셨었는데 마지막 방송은 아니죠.
네네.
근데 이제 불안해할 필요 없고 우린 같이 즐기다가 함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우리 모넥이랑도 함께 한다 생각하고 인스피릿 몬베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